대 몇?
모르겠어요. 몇 대 몇인지. 나이스 샷. 오케이. 빵! 오! 빵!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로브. 자, 로브를 다시 한번 로브. 오케이.
아, <laughs> 칠수 있었는데.
자, 로브. 오케이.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어? 아웃.
로브는 로브로 하는 게 제일 편해.
이게 캠코더로 찍기, 찍으니까 이게 더 이쁘게 나와.
어. 자. 오늘 보니까 회사에 전화가 많이 오네.
뭐야, 이거 찍는데, 씨. <laughs> 얼척없네.
편집, 편집도 할 수 있잖아.
다 있어. 뭐 어떻게 스튜디오 같이 뭐 하는 데도 있고.
아. 살살. 나이스. 범석이 형. 오케이. 자, 어, 좋아. 자, 발리어들. 오케이. 한 번 더. 아, 오!
오.
오! 야, 범석이 알면서 뛰어갔네. 아, 아웃인데 알면서 뛰어가. 멋있는 척 하려고.
<laughs>
이렇게 해야지. <laughs> 멋있어 보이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자, 리턴.
자, 백오십 킬로미터 서브 들어갑니다. 아, 볼. 자, 안전 서브. 자, 들어왔어요. 오케이. 자, 로브는 로브로. 아니네, 아니네.
아하.
자, 그럼 서브 리턴 어떻게 할까요? 아우, 강하게. 좋아. 나이스. 어우, 좋아요. 오, 오. 아우. 첫 서브. 아니네. 팔십 킬로미터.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발리. 스윙폼 멋있다. <laughs> 자, 리턴. 자. 이야. 이야.
퍼주세요. 자, 사이드 헤드.
사이 로헤드. 오. 오. 아, 아깝다. 나갔어. 이요? 아, 아니네.
아, 파이브 투.
들어왔어요. 아우.
<laughs>
범석이 형 서브 스타일 좀 보자. 아.
나이스 주석. 오, 받았어, 받았어.
오.
오.
어. 오, 선수 같아, 선수.
어, 집중력. 어.
음.
김프로.
<laughs>
오, 나이스 발리. 오, 나이스. 자, 전위에서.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수비. 오, 오케이. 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운동신.
매치. 매치 포인트.
아, 역시. 던져주고 발리 들어가기 들어갑니다. 자, 발리 됐어요. 한 번 더 될 거예요. 아.
어.
범석이 이제 맘 편하네. 일 승 했어. <laughs> 어, 승리의 잉크?
나이스. <laughs>